묵상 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어여삐 여겨주셔서 이 새벽에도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온종일 말씀과 동행하고 하나님 마음 내 마음 되고 내 마음 하나님 마음 되는 온전한 삶의 주인공 되게 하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오 장 하나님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날마다 주와 멀어져 그 크신 사랑 버리고 방탕한 길로 가다가 어머니 기도 못 잊어 나 집에 돌아갑니다. 어머니 기도 못 잊어 새 사람 되어 살려고 나 집에 돌아갑니다. 메마른 들과 험한 산 갈 바를 몰라 헤매며 영죽게 된 지경에서 어머니 기도 못 잊어 나 집에 돌아갑니다. 어머니 기도 못 잊어 새 사람 되어 살려고 나 집에 돌아갑니다.
내 죄를 담당하신 주 새 소망 비춰주시니 내 깊은 정성 다하여 주 이름 찬송하겠네. 나 집에 돌아갑니다. 어머니 기도 못 잊어 새 사람 되어 살려고 나 집에 돌아갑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찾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읽으실 때 하나님 마음 헤아리시면 좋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에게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나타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같이 봅니다. 또 이르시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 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멘. 저는 오늘 이 새벽에 말씀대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창세기가 두 부분으로 나온, 나눈다고 했죠. 일 장부터 십일 장, 십이 장부터 오십 장. 일 장부터 십일 장은 네 가지 사건, 창조, 타락, 홍수, 민족들. 그리고 십이 장부터 오십 장은 네 가지, 아, 네 인물, 네 사람이 나온다고 했죠. 첫 번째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이삭의 출생, 두 번째 사람, 이삭의 출생하는 이야기가 이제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이삭이 등장해서 활동하는 건 좀 뒤쪽이지만 오늘 드디어 출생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강조하고 계신 말씀이 있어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이 뭔가 하면 오늘 같이 읽었지만 읽어서 아시지만 일 절에 보시면 말씀하신 대로, 개역 성경에는 그 말씀대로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에 대해서 대단히 강조하고 계십니다. 우리 인생에 해답을 찾기를 원합니다. 힘들 때마다 하나님 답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질문하고 또 스스로 고뇌하고 또 몸부림칠 때가 참 많죠. 그때마다 그 답은 다른 곳이 아니라 바로 말씀에 있는데 오늘 그와 관련해서 묵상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 싶어하는 것이 뭔가? 오늘 아브라함은 이사, 이삭이라는 아들을 그렇게 원했습니다. 이 아들을 그렇게 원했는데 하나님께서도 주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늘 아들을 주셨는데 아브라함 나이가 백 세예요. 그리고 이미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능력이 안 돼요. 그리고 아내 사라는 어떻습니까? 애시당초 불임 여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십 세가 된 할머니이세요. 이건 생물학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 상황이죠. 그런데 아들이 낳단 말입니다. 오늘 실은 구약에서 이 이삭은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를 표사, 표징, 표징한다라고 그렇게 성경학자들은 해석을 하고 있죠. 처녀의 동, 동정녀의 몸에서 잉태해서 성령으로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난 아들이 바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다, 그렇게 믿고 이해를 합니다. 성경에서 이삭 볼 때 예수님 생각하시고 이렇게 묵상해 보시면 맞아 들어가는 부분들이 참 많아요. 이삭의 인생도 가만 보면 앞으로 보시겠지만 순전한 어린 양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도 몸부림치지 않고 자기 생명 어떻게 늙은 아비가 어떻게 하려고 해도 항거하지 않는 그 순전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예수님께서 나실 때, 나시기 전에 아니면 아, 나실 때 어느 날 아이를 예수, 어, 낳고 난 다음에 천사들이 그 주변에 와서 어, 엄마와 아빠에게 와서 어, 말을 해 줬습니까? 가만 보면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는 그 말씀대로 오셨고 말씀을 먼저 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말씀대로 사시다가 말씀대로 돌아가신 인물 아닙니까?
오늘 이삭의 탄생도 그렇게 보시면 돼요. 오늘 반복적으로 보세요. 구 절에 두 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일 절, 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말씀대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았다. 말씀대로 돌보셨고 말씀대로 행하셨고 말씀하신 시기 되어서 그렇게 아들을 낳았다. 강조하는 것은 당연히 말씀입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가만 준비하다가 본문 말씀을 보다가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시는 것이, 주고자 하시는 것이 뭘까? 이제 추석 명절이 코앞입니다. 그렇죠? 이제 곧 가족들도 만나고 오랜만에 형제들도 친척들도 만나고 그렇게 먼 길을 또 이동하고 만날 터인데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길 수 있어요. 또 행복한 순간도 있겠지만 아니면 오랜만에 만나다 보니까 갈등의 순간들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우리는 기도로 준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장서 행해 주시고 어떠한 상황과 여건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놓치지 않고 내 삶의 자세가 주님께로 고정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세상의 모든 위대한 일은 말씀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오늘 이삭 출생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 그리고 우리 인생도 모든 일을 가만 돌아보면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이 있다는 것 잊지 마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말씀을 꼭 붙잡아야 해요. 오늘 이, 이 새벽에 단잠을 깨운 이유도 뭡니까? 내 힘으로 어떻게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주신 마음과 생각이 있고 하나님이 앞장서 가시는 행한 일들을 내가 영원, 영안을 열어서 보고 내 마음속에 담대함을 얻고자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오신 것 아닙니까? 우리 인생의 모든 일들은 말씀 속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 꼭 붙들고 내가 앞장서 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내 앞을 앞장서 행하시는 거예요. 걸어가시는 거예요. 말씀이 먼저 걸어가야지 내가 먼저 걸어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말씀이 가라 라고 하시면 가고 말씀이 서라 하면 설 수 있는 순전한 사람, 온전한 사람 되면 참 좋겠다는 것입니다. 저는 가만 제 삶을 사역의 여정을 이렇게 짧지만 돌아보면 아, 주님께서 참 부족하고 연약하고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나를 이나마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 참 감사하다. 그렇게 하면서 저는 꼭 붙들고 붙들고 지내는 말씀이 있어요. 저한테는. 그게 뭔가 하면 이사야서 말씀인데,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케 하며 네 뼈를 견고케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저는 이 말씀을 꼭 붙들고 살아갑니다. 힘들 때마다 다시 한 번 더, 또 그날 그날 주신 말씀도 있지만 제 삶에 어떻게 보면 모토같이 말씀을 꼭 붙들고 살아갑니다. 성도 여러분, 이 하루를 살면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분명히 있습니다. 음성이 마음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꼭 붙들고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또 두 번째는요, 오늘 아브라함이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이삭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삭이란 뜻은 말, 말의 이름의 뜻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웃음이라는 뜻입니다. 웃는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왜 이삭의 이름을 웃는다, 웃긴다 이런 말을, 이런 단어를 주셨을까? 그것은 아마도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라고 말했을 때 그들이 어떻게 반응을 보였습니까? 웃었잖아요. 그때 웃었을 때 창세기 우리가 묵상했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십칠 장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엎드리며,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에 이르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웃었어요. 실은 여기서 웃는 것은 좋아서 웃는다는 것보다 냉소적이고 회의적이고 비웃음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라도 똑같았어요. 십팔 장에 보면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어찌 즐거움이 낙이 있으리요, 그렇게 하면서 웃었습니다. 역시 이것도 좋아서 웃는 웃음이 아니라 비웃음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이들의 믿음은 시원찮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고 마음을 주시면 아멘하고 담대하게 잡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내 기준에 맞춰서 피식 웃고 그렇게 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되묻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됐어요? 정말 아브라함 백 세에 사라 구십 세에 아들을 낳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육 절의 말씀에 보시면 사라가 가로되 하나님이 나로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고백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 육 절에 와서 여기서 웃는다, 하나님이 나로 웃게 하시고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이때 말씀하는, 여기서 왔는, 여기 말하는 웃는 것은 앞에서 말한 웃음과 다른 웃음이에요. 기가 막힌 웃음이에요. 기가 막힌 웃음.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웃은, 웃었던 웃음이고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해주신 그 웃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의 그 비웃음을 진정한 웃음으로 바꾸어 주셨다는 거예요. 감탄의 웃음, 감사의 웃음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성경에 기록된, 창세기에 기록된 웃음의 역설, 역설의 웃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들의 믿음을 히브리서 십일 장에 분명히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아브라함도 사라도 믿음으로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웃음이 분명히 있습니다. 내 삶을 돌아보면 내 능력에 대한 비웃음, 내 가정 환경에 대한 비웃음, 내 외모와 내 믿음, 내 약함, 연약함에 대한 비웃음, 내 실수에 대한 비웃음 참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비웃음들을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부러워할 정도의 감탄의 웃음으로 바꾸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은혜를 믿음으로 잡으셔야 돼요. 받으셔야 돼요. 꼭 끌어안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할 때 내 인생의 웃음의 역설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에 있습니다. 말씀 붙들면 내가 하는 것 아니에요. 말씀 붙들면 말씀이 들어와서 내 속에 들어와서 내 연약한 부분, 내 견고해져 있는 진, 내가 쩍쩍 갈라져 있는 이 심령 속에 말씀이 들어와서 나도 모르게 말씀이 나를 기경하는 거예요. 뒤집어 엎고요, 속에 새로운 모습들을 일으켜 주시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 아닙니다. 오늘 아브라함도 사라도 말씀이 들어와서 이삭이 생겼고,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생겼던 것입니다. 말씀 붙들면 내 속에 그 말씀이 들어와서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내일부터 연휴가 시작됩니다. 연휴가 되면 설레이는 마음도 있지만 부담도 많습니다. 또 어려운 또 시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말씀 붙잡고 하나님, 이번 명절에 내가 어떤 일을 만나도 어떤 상황이 되어도 가족들이 이야기를 하다가 또 믿음 없는 사람들은 당연히 믿음에 대해서 또 얘기하다 보면 또 손가락질하기도 하고요, 비방하기도 하고 또 수모 아닌 수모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것 대비해서 말씀 꼭 잡읍시다. 하나님, 우리 가정에 말씀 주십시오. 내 자녀를 향해서 주님 말씀 주시고, 내 남편, 내 아내에게 말씀 주시고, 부모 형제에게 말씀 주시고, 우리 가정에게 하나님 말씀으로 어찌하든 간에 말씀으로 주님께서 기경시켜 주시고 평탄화 작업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준비할 수 있는, 그래서 내 의로 내 열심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기도하고요, 나는 감사하는 거예요. 내 시각으로 보면 안 돼요. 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나는 기도하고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가면 우리 주님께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가셔서 행하시는 거예요. 이리저리 흔들고 또 흔들어서 주님께서 행하실 길로 안내, 안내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준비하며 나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저희들의 단잠을 깨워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하신 것이 참 많은데 내가 준비되어 있지 않아서, 내가 연약해서 하나님 내 생각대로 내 의지대로 좌충우돌하다가 쓰러지고 넘어지고 하나님 눈물 흘릴 때가 참 많습니다. 그렇게 연약한 존재임을 주님 아시지요. 이런 내 모습 이대로 주님 앞에 그대로 나아가겠습니다. 다듬지 않고 삐뚤삐뚤해져 있지만 원석으로 나아가겠사오니 주님 말씀으로 임재하여 주셔서 다듬어 주시고 둥글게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빚으시기에 합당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행여나 주님 딱딱해 있으면 산산이 부셔주시옵소서. 주님 완전히 부셔주셔서 주님께서 새로 빚기에 충분케 하옵소서. 주님, 웃음이 참된 웃음, 감사의 웃음 될 수 있는 명절 연휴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인도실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